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코냥 메이예요. 오늘 저 소녀소녀하고 여자여자한가요? <laughs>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여자여자한 긴머리 메이크업이에요. 저번 편에서는 올림머리 메이크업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긴머리 메이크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 여자여자하게 변신을 하러 가볼까요? 이니스프리 미네랄 모이스처 파운데이션이에요. 베이스는 소량만 사용해서 얇게 패팅해주세요. 베이스를 손으로 해주셔도 좋은데요. 퍼프로 해주시면 좀 더 얇고 밀착력 있게 베이스가 올라가요. 그래서 저는 주로 베이스 화장은 퍼프로 하는 편이에요. 오늘 베이스를 얇게 소량으로 바르는 이유는요. 긴머리 메이크업을 할 때 피부 표현을 두껍게 하면 행여나 머리가 조금만 스쳐도 이렇게 자국이 훅 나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소량으로 얇게 펴서 바르는 거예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블러 팩트예요. 베이스를 뽀송한 거를 썼기 때문에 파우더로 얼굴을 다 덮으면 건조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볼 부분은 빼고 유분이 많은 T존 부위랑 여기 외곽 부분을 정리해줄게요. 특히 긴 머리이신 분들은 되게 공감 많이 할 것 같아요. 여기 머리에 달라붙으면 되게 짜증나잖아요. 막 화장 긁힌 것 같은 느낌 들고. 저는 그냥 이마 하다가 행여나 앞머리가 떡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앞머리도 잡아줘요. 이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앞머리 있으신 분 다 이렇잖아요. <laughs> 나만 그러는 거 아닌데 진짜. 자, 그럼 이렇게 베이스 완성! <laughs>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요, 좀 청순하면서도 착해 보이게 해볼 거예요. 절대로 센 언니 느낌이 나면 실패해요. 실패, 실패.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이거 토스트예요. BR02. 음영은 눈 앞머리랑 여기 꼬리 뒤쪽만 살짝 넣어줄게요. 음영은 너무 진하지 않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여기 중간에 하이라이트를 넣을 거니까 이 부분은 최대한 비워주시고 자연스럽게 눈 앞쪽 음영이랑 눈 꼬리 쪽 음영을 넣어주세요. 아멜리 오렌지 환타예요. 먼저 중간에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러면 밀착력이 높아져서 가루가 날아다니거나 그런 것도 없고 색감이 딱 예쁘게 올라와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양쪽으로 한번 쓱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저 지금 언더에 떨어진 펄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훨씬 더 밀착력이 높아져요. 그럼 이제 언더에 하이라이트를 넣어볼게요. 아멜리 레드솔트 핑크 촉촉 제품이에요. 스폰지 팁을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언더는 속눈썹 가까이에 넓게 퍼지지 않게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너무 넓게 들어가면 펄이 많아서 좀 촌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삐아 라스트 오토 젤 라이너 1번 레트로 브라운을 써볼게요. 라이너는 별거 없이 센 언니 되면 안 돼요. 알았죠? <laughs> 먼저 점막을 채워주세요. 그래야 눈매가 또렷해 보이니까. 다음에는 위로 얇게. 눈꼬리를 그릴 때 꼬리를 빼지 않고 그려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도 나는 꼬리가 좀 필요하다 싶으면 아래로 내려서 착하고 청순한 그런 눈매를 만들어주세요. 확실히 점막 채우니까 차이 되게 있죠? 훨씬 더 또렷해 보이고 예쁘죠? 마스카라 전에 뷰러를 찝어줄게요. 이번에는 뷰러를 완전 반짝 찝어주세요. 아야, 에! 저처럼 이러지 마시고요. 아주 바짝바짝 찝어주세요. 완전 오버되게. Banilaco 투아이즈 듀얼 마스카라예요. 픽서를 발라주신 뒤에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오늘 전체적으로 눈화장이 되게 청순하고 펄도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이라인도 브라운으로 썼고 그래서 마스카라로 한 번 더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속눈썹이 빡 있으니까 더 청순한 느낌도 살죠. <laughs> 스키니 브로우 카라 라이트 브라운 색상이랑 Shu uemura 하드 포뮬러예요. 오늘은 눈썹을 진하게 그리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원래는 브로우를 먼저 그리고 브로우 카라를 하는데 저는 눈썹 숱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먼저 그리고 브로우를 하다 보면 좀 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브로우 카라를 해줄게요. 주로 눈썹을 연하게 하고 싶을 때 자주 이렇게 해요. 왜냐면 저는 워낙 눈썹 털이 많아서요. 끝! Etude House 컬러 립스핏 워터핏 오렌지 색상이에요. 긴 머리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좀 촉촉한 립스틱을 발랐을 때 이렇게 막 바람이 불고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에 슉 똑같은 립 자국이 또 생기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은 좀 매트하고 뽀송뽀송한 타입의 립을 써볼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매트한 타입의 립을 쓰면요, 가끔 각질 부각이 일어나요. 어떡해요? 그래서 사놓고도 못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도 예전에 그랬고. 그런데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시작할 때 립밤은 충분히 올려주신 다음에 화장 다 할 거 하고 립을 바르시면 각질 부각도 없고 촉촉하고 매트한데 색깔도 되게 잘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입술 외곽까지 다 바르시지 말고 자연스럽게 외곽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올림머리를 했을 때에는 얼굴 외곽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쉐딩을 하는 게 가장 큰 포인트였다면, 긴 머리는 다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리시고 다니잖아요. 저도 그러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쉐딩을 넣기보다는 하이라이트를 줘서 얼굴의 입체감을 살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러면 가장 포인트가 될 하이라이트 넣으러 가보실까요? Canmake 글로우 하이라이터 2호예요. 이제 하이라이트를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트를 많이 바르게 되면 오히려 얼굴이 더 커 보여요. 그러면 안 되니까 하이라이트는 딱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조금씩 발라줄게요. 피부에 은은한 광을 내기 위해서 눈 위쪽에 코 라인을 넘어가지 않도록 발라줄게요. 이제 코도 이어서 발라볼게요. 코를 바를 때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꼬집 이렇게 해서 여기 조그만 부분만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넣지 마시고 여기 중앙에만 이렇게 은은하게 하이라이트를 넣어봤는데요. 특히 코같이 유분이 많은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너무 많이 얹어주시면 나중에 다 들뜨거든요. 그러니까 소량만 발라주세요. 이제 볼터치를 넣어볼게요. 제가 사용할 제품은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5호 상큼한 자몽 주스예요. 자, 이렇게 소녀스러운 긴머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근데 아까 전부터 여기 있는 게 좀 신경 쓰이는데 저 오늘 진짜 피부 표현 얇게 한다고 컨실러도 하나도 안 했거든요. 여기 조금 거슬려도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근데 이렇게 예쁘게 소녀소녀하게 메이크업을 했는데 그냥 긴 생머리로 끝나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한번 말고 와볼게요. 안녕!
짠! 머리 많이 바뀌었죠? <laughs> 이렇게 예쁘게 웨이브하는 팁은 다음에 팁으로 올려드릴게요. 근데 머리 괜찮나? <laughs> 아까 생머리 때보다는 좀 다른 분위기죠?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 <laughs> 그럼 이렇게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메이크업 한번 해봤어요. 잘 어울리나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아요. 안녕!